이천이십오 년 구월에는 오십일 년 토끼띠 분들께 오랜만에 가슴이 뭉클해지는 기쁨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마음 한구석 깊은 곳에서 따뜻한 위로와 격려를 받는 느낌이 퍼질 텐데요. 최근 들어 외로움이 깊어지거나 세월 따라 바뀌는 가족과 친구, 건강에 대한 불안이 생기는 분들도 계셨지요. 그런 마음을 누구보다 잘 압니다. 그렇지만 이 시기엔 좋은 소식과 따스한 인연들이 여기저기서 손을 내밀어 줄 것입니다. 앞으로 남은 이야기에는 이 행복을 더 크게 품는 생활의 지혜와 작지만 확실한 행운을 불러오는 실천법까지 쉽고 재미있게 알려드릴 예정이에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여러분의 삶에 작은 복이 찾아올 거랍니다. 댓글로 고민도 나눠주시면 더 깊은 인연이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럼 오십일 년생 토끼띠의 구월 운의 큰 그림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구월은 부드러운 바람이 산골짜기를 스치듯 조용하지만 깊은 변화의 기운이 깃드는 달입니다. 자연도 서서히 가을로 넘어가는 이맘때 하늘은 맑고 햇살은 따스하지만 속에는 새로운 기운이 가득 차오릅니다. 토끼띠는 원래 온화하고 밝은 기질이 강한데 올해는 숲의 기운에 더불어 맑은 바람이 함께하니 평소보다 더 열린 마음과 따스한 힘이 자연스럽게 드러나게 됩니다. 이번 달에는 오십일 년생 토끼띠 분들에게 오래 기다려온 편안함과 안정감이 가득 찾아옵니다. 그 이유는 올해에 연속된 자연의 순리에 의해 토끼띠의 본성이 더욱 부드럽게 펼쳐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큰 소동보다는 작지만 반짝반짝 빛나는 즐거움, 마음이 평온해지는 일상에서 행복을 찾을 수 있는 흐름이 이어집니다. 구월의 에너지는 토끼띠에게 주변 사람들과의 조화와 이해를 더욱 깊이 심어줍니다. 오랜 시간을 함께한 가족이나 친구, 혹은 이웃들과의 대화에서 나눔과 공감이라는 선물이 자연스럽게 오고 갑니다. 특히 예전에는 겉으로 드러나지 않았던 내 마음의 좋은 점들이 인정받고 말 한마디, 따뜻한 손길이 누군가에게 큰 힘이 되는 것을 직접 느낄 수 있습니다. 토끼띠의 따뜻함이 사람들에게 그대로 전해져 감사와 칭찬을 받을 수 있는 달이기도 합니다. 이번 구월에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내 안에 숨은 소박한 소망을 솔직하게 꺼내놓는 일입니다. 평소에는 속으로만 간직했던 바람이나 하고 싶었던 말 또는 해보고 싶은 새로운 시도를 가까운 이들에게 한 번쯤 나누어 보세요. 이처럼 마음을 나누면 내적인 행복이 커지고 예상치 못한 좋은 조언이나 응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점은 작은 휴식의 시간을 가져보는 것입니다. 짧은 산책이나 마음이 편안해지는 공간에서 나 자신을 돌보는 여유가 몸과 마음을 더욱 건강하게 만들어줍니다. 이번 달 토끼띠에게 특별히 좋은 일로는 그동안 망설였던 계획을 천천히 실천에 옮길 수 있는 용기가 자연스럽게 생긴다는 점이 있습니다. 가족에게 작은 부탁을 하거나 오랫동안 미뤄둔 취미 생활이나 공부에 도전해도 주변의 배려와 격려를 많이 받게 됩니다. 이로 인해 작지만 소중한 성공의 기쁨을 맛보고 자신감도 한층 커지는 흐름입니다. 구월에 놓치면 후회할 대박 신호는 가까운 이웃이나 예전 인연으로부터 새로운 소식이나 작은 제안이 찾아오는 순간입니다. 이럴 때에는 망설이지 말고 열린 마음으로 받아들여 보세요. 나누는 일, 함께하는 시간, 소소한 모임에서 뜻밖의 기쁨과 행운이 싹트니 그 작은 인연이 올 한 해의 좋은 결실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한편 이번 달에 조심스럽게 살펴야 할 부분이 있다면 너무 깊게 걱정하거나 작은 일에 마음을 많이 쓰기보다는 순간순간을 즐기고 인정하는 태도를 가지는 것입니다. 혹시 주변의 작은 변화나 나와 다른 의견이 생겨도 그것이 모두 성장과 배우는 과정임을 기억하세요. 이해와 포용의 자세로 바라본다면 결국 모든 것이 좋은 경험으로 남아 내 마음을 더욱 따뜻하게 해줄 것입니다. 다음으로 오십일 년생 토끼띠의 구월 재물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 가을달은 바람이 부드럽고 들판의 곡식이 영글어가는 시기라 자연의 흐름도 참 넉넉해집니다. 이번 달에는 토끼띠 분들의 마음에도 그렇게 풍요로운 기운이 조용히 스며듭니다. 올해의 큰 흐름은 부드러운 바람처럼 움직이고 이번 달 역시 복을 담는 그릇이 넓어지는 때입니다. 특히 이번 달의 기운은 부드럽고 깊이 있는 에너지와 잘 어우러져서 그동안 쌓아온 덕과 인연들이 작은 열매로 차곡차곡 맺히는 모습이 나타나네요. 토끼띠 분들은 원래 사려 깊고 조용하게 자신의 길을 가는 스타일이신데 이번 달만큼은 자연스럽게 주변에 손길이 닿고 예기치 않은 곳에서 도움을 받거나 마음을 나눌 일이 많아지는 흐름이 펼쳐집니다. 금전적으로도 갑자기 무언가 큰 변화가 있다기보다는 평소 알던 사람을 통해 조금씩 새로운 기회나 작은 이득이 들어오는 느낌이 강합니다. 혹시나 오래된 친구나 이웃과 나누는 정기, 뜻밖의 작은 선물이나 정보, 좋은 소식으로 이어질 수 있으니 인연의 귀함을 다시 한번 느끼는 시기가 되겠습니다. 이번 달 토끼띠의 가장 돋보이는 점은 모든 일에 있어 여유와 균형을 잃지 않는 태도에 있습니다. 주변에서 일이 조금 바쁘거나 예상치 못한 일이 생기더라도 당황하지 않고 차분히 바라보는 힘이 자연스럽게 복을 부릅니다. 특히 재물과 관련된 일에서는 서두르지 않고 한 템포 쉬어가는 순간 뜻밖의 절약이나 이득이 생깁니다. 이달에 꼭 해야 할 일은 평소보다 조금 더 내 생활과 지출을 천천히 점검하는 것입니다. 계절이 바뀌는 만큼 집안의 살림이나 작은 재산이라도 차분히 정리하고 확인하면 새롭게 들어올 좋은 기운을 더 따뜻하게 맞이할 수 있습니다. 또 지인이나 가족과 함께 식사나 차 한잔이라도 하면서 서로의 이웃 소식이나 정보를 나누는 것도 큰 도움이 됩니다. 이번 달 토끼띠에게는 예상치 못한 좋은 일이 아주 평범한 일상 속에서 다가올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자녀나 가까운 친구로부터 감사의 표현이나 작은 선물을 받는다거나 혹은 우연히 찾아온 이웃의 도움으로 그동안 미뤄둔 고민이 쉽게 해결되는 복이 들어옵니다. 특히 집안이나 가까운 곳에서 손쉽게 할 수 있는 일거리가 자연스럽게 생기거나 잊고 있었던 작은 돈이나 물건을 다시 찾게 되는 흐름도 있습니다. 이게 바로 부처님 말씀처럼 조용히 쌓은 덕이 아주 뜻밖의 복으로 돌아오는 모습이지요. 이번 달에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오랜만에 연락 오는 지인이나 오랫동안 이어오던 소소한 모임입니다. 그냥 지나칠 수도 있지만 이런 작은 인연이 예상치 못한 새로운 정보, 기회, 도움으로 연결되니 반드시 마음을 활짝 열고 인연을 이어가는 것이 복을 부릅니다. 만약 작은 부탁이나 도움 요청이 온다면 내 능력 안에서 선뜻 손을 내밀어주면 곧 내게도 복이 되돌아올 것입니다. 조심해야 할 일은 급하게 결정을 내리지 말고 지출이나 거래, 약속은 한 번 더 생각하고 꼭 주변 사람과 상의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입니다. 혹시라도 사소한 오해나 실수가 생기더라도 괜찮아, 지나갈 일이야 라고 마음을 내려놓으면 모든 흐름이 자연스럽게 순탄해지고 오히려 그를 통해 얻는 복이 더 커집니다. 이번 구월은 풍요로운 자연처럼 조용히 흐르는 가운데 은은한 기쁨과 복이 가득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오십일 년생 토끼띠의 구월 횡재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올 구월은 가을 하늘 아래 공기가 선선해지고 자연의 결실이 조금씩 드러나는 때입니다. 이 시기는 땅의 기운과 하늘의 기운이 서로 어우러져 조용히 준비했던 분들이 드디어 기쁨을 얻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흐름을 보여줍니다. 토끼띠는 원래 부드럽고 남을 배려하는 마음이 깊은 띠입니다. 그런데 이번 달은 하늘의 기운도 부드럽게 흐르기 때문에 토끼띠의 따뜻한 본성이 더 아름답게 드러나게 됩니다. 특히 작게나마 꾸준히 모아온 것이 있다면 작은 씨앗이 나무로 자라는 것처럼 생각보다 큰 결실로 돌아오기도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달엔 주변에서 갑작스럽게 도움을 받는 일도 생길 수 있으니 작은 행운도 소중히 여기시길 바랍니다. 이번 달 토끼띠에게 좋은 점은 작은 기쁨들이 자주 찾아온다는 데 있습니다. 옛말에 지렁이도 밟으면 꿈틀한다고 평소 조용히 살아오신 분들에게도 자연스럽게 인정받고 주변에서 칭찬을 듣는 순간이 늘어나니 스스로도 힘이 나고 마음이 환해집니다. 이 과정에서 오래 만나지 못했던 이웃이나 친구에게 소소한 선물을 받거나 좋은 기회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오래된 친구를 우연히 만나 맛있는 차 한잔 나누는 그런 따스한 행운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꼭 실천해야 할 것은 마음을 열고 기회를 받아들이는 자세를 가지는 일입니다. 지난 시절의 습관처럼 조심만 하고 있으면 좋은 기운이 들어와도 그대로 스쳐 지나갈 수 있습니다. 이번 달만큼은 누군가가 먼저 다가오면 고마운 마음을 웃으면서 받아들이고 소소한 부탁을 들어주는 것도 중요합니다. 때로는 두 손 가볍게 산책을 나가거나 편안한 모임에 참여하는 것도 큰 복을 부르는 방법입니다. 이달엔 뜻밖의 좋은 소식이나 반가운 연락이 올 수 있습니다.
예전에 잊고 지낸 친지나 친구가 오랜만에 전화를 주거나 멀리 있던 가족에게서 흐뭇한 소식이 들려오기 쉽습니다. 그리고 갑자기 생각지 못한 곳에서 돈이나 선물이 들어오는 행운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평소에 내가 간절히 바라던 일까지는 아니더라도 마음의 짐이 가벼워지는 작은 힘들이 들어오는 때이니 기쁨을 크게 느끼시길 바랍니다. 이번 달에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정말 작은 일에도 마음이 설레거나 갑자기 평소보다 웃을 일이 많아지는 순간입니다. 이럴 때는 우연히 받은 선물이든 작은 도움을 받은 것이든 그것이 바로 큰 복이 들어올 징조입니다. 이런 순간이 자주 느껴진다면 그 복이 더 큰 기쁨으로 이어질 준비가 되었다는 뜻이니 늘 감사하는 마음을 지니면 복이 더해집니다. 조심해야 할 점이 있다면 혼자만의 생각에 깊이 빠져 미소를 잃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혹시 계획했던 일이 조금 늦어지거나 원하는 만큼의 결과가 바로 오지 않는다고 해도 실망하기보다 여유를 가지고 기다리면 오히려 더 큰 기쁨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인생이란 원래 기다림을 통해 익어가는 열매가 더 달콤하니 이번 달은 씩씩하게 웃으며 내일을 기대하는 마음을 가져보시길 바랍니다. 다음으로 오십일 년생 토끼띠의 구월 금전운을 상승시키는 풍수용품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구월은 바람이 한결 선선해지고 자연의 기운이 부드럽게 바뀌는 시기라서 마음을 차분히 가라앉히고 새로운 기운을 받아들이기에 참 좋은 달입니다. 토끼띠 어르신들께는 이 달의 맑은 기운이 몸과 마음을 모두 맑게 해주니 풍수용품을 잘 활용하면 금전운이 제법 크게 오를 수 있겠습니다. 가장 먼저 추천드리는 풍수 아이템은 유리로 만든 저금통입니다. 투명한 저금통은 안에 쌓여가는 동전 하나하나가 잘 보이기 때문에 돈의 흐름이 숨지 않고 맑게 순환된다는 풍수의 지혜가 담겨 있습니다. 두 번째는 분홍색이나 연한 초록색의 작은 손수건입니다. 토끼띠에게는 부드러운 색이 마음을 안정시키고 뜻하지 않은 지출로부터 자신을 지켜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돈을 쓰고 받을 때 이 손수건을 살짝 곁에 두면 마음이 평화로워지고 금전의 흐름이 순조롭게 이어집니다. 마지막으로 꼭 권하고 싶은 것은 집안 현관이나 방 안에 화분을 한 점 두는 것입니다. 가능하면 잎이 넓은 초록색 식물을 고르시고 키우는 과정에서 매일 아침 잠시 식물에게 오늘도 함께 건강하고 풍요롭게 살자 라고 속삭여 주세요. 이런 다정한 마음이 식물을 통해 온 집안에 넉넉한 에너지로 번져 돈이 쌓이고 새는 것을 자연스럽게 막아줍니다. 이제 이번 구월 을사해와 을유월이 만들어내는 사주 흐름에서 토끼띠 어르신들께 좋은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이달은 동일한 기운이 겹쳐지는 달로 부드러우면서도 힘찬 바람이 불어오는 때입니다. 세상의 흐름이 너무 강하거나 빨라지지 않고 내 마음속 잔잔한 호수처럼 안정적으로 흐르게 됩니다. 그래서 갑작스럽게 돈이 들어오거나 뜻하지 않은 행운이 생기는 운은 아니지만 오히려 꾸준하고 차분하게 쌓여가는 풍요의 기운이 잘 들어옵니다. 특별히 토끼띠 어르신들은 본래 남을 배려하고 살금살금 움직이는 섬세함이 강점인데 이달에는 그런 부드러운 진심이 사람들에게 더 잘 전해집니다. 주변에서 도움을 청하거나 조언을 구하는 이들이 늘어나고 덕분에 평소보다 더 따뜻한 말 한마디, 작은 선물 하나가 금전운으로 돌아오는 경우가 많겠습니다. 이 시기에는 조급하게 재물을 움켜쥐려 하기보다 한 발 물러서서 여유를 갖고 들어오는 것을 포근히 맞이하는 태도가 더욱 복을 부릅니다. 또 하나, 가족과의 돈 문제나 오랜 친구와의 경제적인 신뢰가 단단해지는 시기라서 오래된 인연에게 조심스레 도움을 요청하거나 반대로 작은 도움을 베푸는 일에서 뜻밖의 행운이 생길 수 있습니다. 모든 상황에서 내 마음을 다치지 않고 온화하게 대하는 것만으로도 좋은 에너지가 쌓여 머지않아 새로운 기회나 재물로 이어지게 됩니다. 구월의 흐름에서는 주머니 사정이 크게 흔들리지 않고 작지만 알찬 이익으로 채워지는 행복이 기다리고 있으니 이달만큼은 서두르지 않고 주변과 함께 손을 맞잡으며 걸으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평화로운 가을의 바람과 함께 토끼띠 어르신들께는 소소한 기쁨이 이어지는 달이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오십일 년생 토끼띠의 구월 재물운을 높이는 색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구월의 흐름을 보면 자연이 열매를 맺고 들판이 점점 풍요로워지는 모습에서 토끼띠 분들의 마음도 여유로움과 따스함이 살아납니다. 올해는 나무의 기운과 바람의 기운이 부드럽게 만나 특히 토끼띠에게는 오랜 시간 쌓아온 정성과 노력이 조금씩 결실을 맺는 시기로 흐름을 읽을 수 있습니다. 오랜만에 새로운 인연이 들어오고 그 인연을 통해 서로가 도움을 주고받으며 마음이 한결 밝아지는 기운이 강하게 퍼져나갑니다. 오십일 년생 토끼띠는 본래 섬세하고 남을 잘 배려하는 따뜻한 마음씨로 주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분들이 많은데 이번 구월에는 그 마음 씀씀이가 더욱 빛이 납니다. 특히 손주나 후배들에게 베푸는 작은 선행이 크게 행운으로 되돌아오는 시기라 할 수 있습니다. 이 시기에는 금전적으로도 별다른 걱정이나 부담이 줄어들고 평소보다 지출이 늘더라도 그만큼 다시 채워지는 기운이 찾아옵니다. 경제적으로 갑작스런 변화보다는 오랜 버릇처럼 아껴온 저축이나 투자에서 조금씩 기분 좋은 소식이 들릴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작은 이자나 예금 만기 또는 오래 묵혀둔 소유 물건에서 의외의 이득을 볼 수 있는 흐름입니다. 걱정되는 부분이 생기더라도 주변에서 조언을 구하면 생각지 못한 해결책이 자연스럽게 나타납니다. 이럴 때일수록 불교에서 말하는 마음 나누기와 참된 인연 맺기의 실천이 복을 크게 일으킵니다. 책상이나 주방, 현관 등에 밝은 연두색이나 따뜻한 황토색 소품을 두면 마음이 한결 가벼워지고 금전의 기운을 원만하게 불러올 수 있습니다. 연두색은 싱그러운 생명의 에너지를, 황토색은 묵직하게 재물을 모으고 지키는 힘을 상징합니다. 두 색 모두 토끼띠의 부드럽고 따뜻한 마음과 잘 어울리므로 머그잔이나 수첩, 앞치마, 방석 등 자주 쓰는 작은 물건에 활용하면 좋은 기운이 쌓이고 재물의 흐름이 더욱 원활해질 수 있습니다.
이번 구월에는 무리하게 욕심을 내기보다는 꾸준히 해오던 대로 소소한 기쁨을 누리며 작은 베품과 감사의 마음을 실천하는 것이 훨씬 큰 복으로 돌아오는 한 달입니다. 토끼띠가 가진 본래의 따스함과 포근함이 더욱 빛을 내는 시기이니 밝은 연두색과 황토색을 가까이 두시고 주변과 좋은 인연을 이어가시길 바랍니다.